89코스 출발하겠습니다. 대부 해솔길 4코스의 중간 지점입니다. 여기가 그 대부 남동 보건진료소 앞에 휴식터입니다. 대부 해솔길 4코스, 5코스, 6코스까지 걸어가지고 해안가 쪽으로는 오늘 대부 해솔길 다 걸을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 11시 좀 넘었는데 민생고가 해결이 될 수가 있으려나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가다 보면 뭐 하나 마트라든지 나올 것을 기대하며 숲속으로 나와서 다시 해안가 요 접시꽃이 빨갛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조용한 해변가입니다. 삼거리에서 해안가 쪽으로 갑니다. 바닷가, 펜션과 펜션이 아름다운 길을 지나갑니다. 카르마 펜션? 여기는 대부 해솔길은 바닷가로 걷게 되어 있고 서해랑길은 저쪽 안쪽으로 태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체크해 볼 길입니다. 여기 서해랑길은 여기 해솔길을 따르지 않고 내륙 쪽으로 가로질러 와서 태그가 보이네요. 큰 도로가 나오고 여기는 중부흥 슈퍼 앞에 차들이 좀 다니는 길 가로질러서 갑니다. 이렇게 서해랑길하고 해솔길하고 코스가 틀린 지역을 가고 있습니다. 이 해솔길을 가로질러서 서해랑길 나름대로 태그 몇 개가 보이네요. 그래서 삼거리 오니까 여기 서해랑길하고 대부해솔길하고 합류되는 지점입니다. 아마 여기는 5코스, 대부해솔길 5코스 합류 지점.
이 대부도의 포도가 유명하다 그러는데 진짜 포도밭이 많이 있고 포도가 싱그럽게 잘 달려 있습니다. 아직은 파란 포도지만은 한두 달 뒤에는 또 맛있는 포도가 되겠죠. 포도밭이 많습니다. 라고 해솔길하고 또 거리 가는 코스가 약간 벗어나서 틀립니다. 길가에는 벌써 코스모스 꽃들이 피어 있네요. 코스모스는 가을에 피는 꽃인데 여름, 지금 뭐 여름, 초여름인가? 아, 초여름이죠. 코스모스들이 벌써 많이 피어 있습니다. 화초로 재배하는 양귀비 꽃들.
걷기 5km 키로 배지를 확보했습니다.
여기 대부도 뭐 펜션 시티가 나오고 길을 잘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방향 감각이 좀 애매합니다. 해솔길 태그도 안 보이고, 여기 대부도 펜션 시티라고 대단지 그 펜션 시티가 들어서 있네요. 마트가 저기 있는데 오랜만에 서해랑길 태그가 보이네요. 여기 대부 해솔길 걷기 축제장이 있고 다시 제방 쪽으로 건너갑니다. 쉼터가 있고 여기가 동주염전 대선 방조제 가는 길입니다. 앞에 염전이 있고 해솔길 표시도 있고, 아, 장관입니다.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자틀하고 해솔길하고 서해랑길은 아, 5코스 종점까지 3.8km 남았네요. 접시꽃이 곱게 피어 있고, 이쪽은 이거 살구나무 같은데, 와, 살구돌이 탐스럽게 익어 있네요. 살구나무 오랜만에 봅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살고 싶은 그림 같은 집. 여기 서해랑길, 지금 89코스 걷는데, 대부 해솔길로는 여기가 5코스 종점이 이제 500m 남았고, 이어서 이제 6코스로 걸어갈 예정입니다. 6코스까지. 그러니까 여기 지방도로를 건너갑니다. 서해랑길 89코스 지금 12km 지금 걸었다고. 대부 해솔길 이제 6코스 여기가 시점입니다. 여기서부터 6코스가 시작되고, 서해랑길은 계속 해솔길 6코스 종점, 탄도를 지나서, 탄도항을 지나서 전곡항까지 갑니다. 전곡항까지. 지금 여기 지금 제방도로를 지나서 지금 서해랑길 89코스는 월남 참전 군인마을이라고 옛날에 여기 월남에 갔다 온 파월 제대군인들을 아마 여기서 집단으로 모여서 아마 분양을 줬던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6코스입니다. 6코스 시점이고 종점까지 7km로 되어 있습니다.
시속 3.7km, 평균 속도 2.9km입니다.
마을을 빠져나와서 다시 또 제방길 쪽으로 길을 찾아 떠납니다. 선감도장 입구입니다. 그림 같은 전원주택.
그림 같은 펜션들입니다. 아, 여기는 경기도 청소년 수련원, 청소년 수련원입니다. 불도 방조제까지 0.9km. 청소년 수련원이 대단하게 크게 청소년 수련원 앞에서 좀 갔다가 대부해솔길, 서해랑길은 바다 쪽으로 트레킹로를 따라서 내려갑니다. 해솔길입니다. 여기도 바닷가 해솔길을 걷습니다.
입니다.
쉼터. 다시 또 휴게소 지나서 해안가 쪽 오솔길로 내려갑니다. 불도 방조제입니다. 불도 방조제. 조금은 썰렁한 상가들이 나옵니다. 여기 대부 해솔길 6코스 가는 걸로 1.6km가 바닷가로 되어 있는데 서해랑길 태그 여기 발견했네요. 아, 여기 이 길이 맞습니다. 이게 6코스 종점으로 가는 게 서해랑길도 반가운 서해랑길 태그. 길은 아주 중간에부터 넓게 잘 뚫려 있습니다. 여기 해안 초소들이 군데군데 있어가지고 일단 유사시에 여기 군인들이 배치되는 길이기 때문에 서해랑길은 바닷가로 떨어집니다. 이제 여기 해안으로 물이 빠졌을 때는 올 수도 있겠네요. 해안 쪽으로 썰물 때.
아, 그림 같은 모텔인가요? 모텔하고 바닷가 조망 좋습니다. 조용한 소나무 숲길입니다.
17.5
아이고, 전망대. 탄도항이 저 아래 보이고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서해랑길 89코스 전망대. 경치 죽입니다. 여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탄도교 다리를 지나서 전곡항으로 갑니다. 이제 전곡항 다 왔습니다. 아, 오늘 장장 한 20km 서해랑길 89코스. 아이고, 해가 지금 뉘엿뉘엿 넘어가는데, 아, 저 앞에 전곡항 부두가 보이고 해가 지금 저쪽에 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화성입니다. 이제 화성시가 되고 황금해안길, 다음 코스부터는 황금해안길로 해가지고
There's a tiny tin man in the sand. I see a flower in his hand, greeting all the mighty waves to land. There's a little girl with golden hair, running free with no despair. And I wonder who has brought her here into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 grace. I wanna sing, sing, sing in a thousand ways.
There's a pretty picture in the sky, cloudy dolphins floating by. Just imagine how they play and hide. So let us call upon the force we keep within. Send our love away. Invite the universe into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 grace. I wanna sing, sing, sing in a thousand ways. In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 grace. I wanna sing, sing, sing in a thousand ways.